화엄성중 화엄성중 화엄성 화엄성중 화엄성중 화음 화엄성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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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음. 어서 오십시오. 오늘 또 화엄경 한 달락 공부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허부성님, 연화수님, 김을령님, 자인행님, 해안성님, 보현도행님, 석비 이재유 거사님, <clears throat> 묘법수님, 여상화님, 김현정님, 선각수님, 여연행님, 박재경님, 손태숙님, <clears throat> 에, <clears throat> 대선스님, 신서호님, 무구행님, 도림행님, 이영숙님, 초발심님, 청암선덕거사님, 법우성님, 아라냐님, 일진아님, 일성거사님, 자명화님, 성엽스님, 선정월님, 송천거사님, 석비이재유거사님, 이현숙님, 상불경님, 해원심님, 박해월님, 명경님, 임원기님, 지혜진님, <clears throat> 진여화님, 하지현님, 수지화님, 권순성님, 최방편주님, 대등행님, 청년화님, 해명화님, 박성남님, 박신선님, 최무애심님, <clears throat> 성수월님, 백운사에서 마음찾기님, 김명수님, 여초스님, 안영혜님, 일진화님, 보리월님, <clears throat> 강민성님, 심숙경님, 금강진님, 이종애님, 석대원성님, 무아행, 조옥선님, 대, 대자행님, 법수지님, 예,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그 외에도 화엄법석에 동참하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화엄학인 여러분들 각각 등보채, 화엄법석에 동참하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화엄학인 여러분들 각각 등보채, 화엄법석에 동참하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화엄학인 여러분들 각각 등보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예, 오늘은 <clears throat> 대방광불 화엄경 강설 오십팔 권 예, 백십일 페이지. 보살은 열 가지 밝고 만족함이 있다. 명족, 열 가지 명족이 있다 그랬습니다. 이게 정확한 뜻을 모르겠어요. 명족, 명행족이라고도 하고 명족이라고도 하고, 부처님의 그, 어, 훌륭한 모습을 그렇게 또, 어, 일컫기도 하죠. 그런데 아주 뚜렷한 뜻을, 어, 드러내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하등이 불자여 보살 마하살은 열 가지 밝고 만족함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모든 법을 잘 분별하고 밝고 만족함과 모든 법에 집착하지 않고 밝고 만족함과 뒤바뀐 소견을 여의는 밝고 만족함과 지혜의 빛이 여러 감관을 비추는 밝고 만족함과 바른 정진을 잘 일으키고 키는 밝고 만족함이니라. 진실한 이치의 지혜에 깊이 들어가는 밝고 만족함과 번뇌의 업을 멸하고 모든 지혜와 남이 없는 지혜를 성취하는 밝고 만족함과 천안의 지혜로 널리 관찰하는 밝고 만족함과 전생의 일을 아는 생각으로 지난 세상이 청정함을 아는 밝고 만족함과 번뇌가 다하여 없어진 신통한 지혜로 중생의 모든 번뇌를 끊는 밝고 만족함이니라. 뭐 예컨대 전생의 일을 아는 생각으로 지난 세상이 청정함을 아는 밝고 만족함, 뭐 그런 내용을 이제 또 이렇게 살펴보면은 이해가 또 안 될 것은 또 아니죠. 이것이 열이니 만일 모든 보살이 이 법에 편안히 머물면 여래의 일체 불법에서 위없는 큰 광명을 얻느니라. 그 다음에는 일련번호 백육십구인데 보살은 열 가지 법을 구함이 있다. 구법, 십종 구법. 불자여 보살 마하살은 열 가지 법을 구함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곧은 마음으로 법을 구함이니 속이는 일이 없는 연고며 불법을 구한다고 하면서 속이는 일이 있을 수는 없죠. 또 정진하여 법을 구함이니 열심히 정진해야죠. 게으름과 교만을 멀리 여의는 연고다. 그렇습니다. 불법은 자나깨나 끊임없이 매일매일 태양이 떠오르듯이 에, 그렇게 에, 불법을 구하는 데는 그렇게 게으르거나 교만이 없어야 되는데, 아, 가장 간혹 게으르기도 하고 또 이제 뭐 교만은 별로 어, 생각이 안 납니다만은 게으른 경우는 들어 있어요. 어, 그게 에, 없어야 되는데요. 불법을 구하고 하는데 부지런히 정진해야죠. 또 한결같이 법을 구함이니 신명을 아끼지 않는 연고이니라. 몸과 목숨을 아끼지 않는 연고다. 또 일체 중생의 번뇌를 없애기 위하여 법을 구함이니. 아, 그렇죠. 일체 중생, 내 중생뿐만 아니라 일체 중생의 번뇌를 없애기 위하여 법을 구함이니 명예와 이익과 공경함을 위하지 않는 연고다. 명예와 이익과 공경함을 위하지 않는 연고다. 이야, 이 참 거의 명예와 이익과 공경 여기에 걸려가지고 이것을 노리고 여기에 연연해서 어, 참 어, 법을 구하는 일이 있고, 법을 또 설한다고 하고 뭐 절을 지어서 주지도 하고 포교당도 만들고 어, 전통적인 공찰은 돌아오지 않으니까 자기가 그 절을 짓고 선방을 만들고 해서 선방 조시된다고 하고 뭐 거기에 이제 주지라고도 하고 주진이 조실이니 이런 것도 자기가 절을 지어서 하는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 해봅니다. 그래요. 그런데 거기에는 명예를 생각하는 마음, 이익을 생각하는 마음, 공경을 생각하는 마음, 뭐 등등, 아, 그, 어, 욕심이, 에, 거기에 낱낱이 다 게재되어 있습니다. 그게 게재되어 있다고 아니할 수가 없다. 어. 나와 남의 모든 중생을 이익하게 하기 위하여 법을 구함이니, 그래야 되죠. 나와 남의 모든 중생을 이익하게 하기 위하여 법을 구함이니 자기의 이익만이 아닌 연고다.
지혜에 들어가려고 법을 구함이니, 지혜에 들어가려고 법을 구함이니 문자를 좋아하지 않은 연고며 생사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법을 구함이니 세간의 낙을 탐하지 않은 연고니라. 또 중생을 제도하기 위하여 법을 구함이니 보리심을 내는 연고며 모든 중생의 의심을 끊기 위하여 법을 구함이니 모든 중생의 의심을 끊기 위하여 법을 구함이니, 우리가 불법 구하는데 이 시간도 우리가 불법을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였지 않습니까? 불법 구하려고 화엄경 배우고 불법 구하려고 어 이렇게 에, 화엄경을 어, 강설하는데 이렇게 모두 어, 마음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게 이제 중생을 제도하기 위하여 법을 구하는 것입니다. 끝내 내 중생 제도하고 또 다른 중생도 제도하고, 그래서 화엄경 공부한다. 어. 보리심을 내는 연고라. 자꾸 읽다 보면은 화엄경과 늘 가까이 하고 가까이 하다 보면은 보리심을 내게 돼 있습니다. 발보리심, 보리심을 내게 돼 있습니다. 불심이 없는 듯 하다가도 불심이 차츰차츰 무럭무럭 자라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중생의 의심을 끊기 위하여 법을 구함이니 망설임을 없게 하는 연고며 불법을 만족하기 위하여 법을 구함이니 불법을 만족하기 위하여 법을 구함이니 다른 성을 좋아하지 않는 연고이니라. 이성 삼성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 불성을 좋아한다. 아, 그래야죠. 불성을 끝내 궁극적인 가르침. 언제 뭐 그 기다렸다가 아, 그 <clears throat> 불성을 아, 순서대로 예를 들어서 뭐 성문연각 어, 이런 단계를 거쳐서 그 다음에 불성을 그렇게 나아갈 그 시간 여유가 없습니다. 바로 어, 우리가 불성이 있다고 하는 것을 어, 배웠으면은 부처의 경지, 부처의 가르침, 부처되는 가르침, 그걸 바로 어, 가야죠. 예. 이것이 여린이 만일 모든 보살이 이 법에 편안히 머물면 다른 이의 가르침을 의지하지 않고 모든 불법의 큰 지혜를 얻느니라. 아, 여기 또 다른 이의 가르침을 의지하지 않고 어, 모든 불법의 큰 지혜를 얻는다. <clears throat> 중생을 제도하기 위하여 법을 구한다. 아, 아, 그 참 법 구하는 그 이유를 열 가지를 들었는데 정말 아주 좋은 내용들입니다. 아, 곧은 마음으로 법을 구한다.
그 다음에 정진하여 법을 구한다. 한결같이 법을 구한다. 아, 일체 중생의 번뇌를 없애기 위하여 법을 구한다. 나와 남의 모든 중생을 이익하게 하기 위하여 법을 구한다. 지혜에 들어가려는, 어, 가려고 법을 구한다. 그래서 문자를 좋아하지 않는다. 아, 생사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법을 구한다. 그렇죠. 궁극에는 생사 해탈을 위해서 법을 구한다. 중생을 제도하기 위하여 법을 구한다. 어. 모든 중생의 의심을 끊기 위하여 법을 구한다. 불법을 만족하기 위하여 법을 구한다. 어. 그렇습니다. 그러한 열 가지 이유 때문에 우리가 화엄경을 공부하고 불법을 공부하고 기도하고 참선하고 모든 불법의 신앙생활은 전부 불법을 구하기 위하여 하는 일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살은 열 가지 밝게 아는 법이 있다. 명요법, 명요법이 있다. 불자여 보살 마살은 열 가지 밝게 아는 법이 있으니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세속을 따라서 착한 뿌리를 생장함이니 어린 아이인 범부의 밝게 아는 법이니라. 어린 아이인 범부의 밝게 아는 법이다. 걸림이 없고 깨뜨릴 수 없는 신심을 얻어 법의 자체 성품을 깨달음이니 신심을 따라 행하는 사람의 밝게 하는 법이니라. 부지런히 법을 닦고 법을 따라 머무름이니 법을 따라 행하는 사람의 밝게 하는 법이니라. 여덟 가지 삿됨을 멀리 여의고 여덟 가지 바른 도를 향함이니 여덟 가지 아는 이의 밝게 하는 법이니라. 여덟 가지 삿된 행위라고 하는 것은 팔사지, 팔정도의 반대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사견, 뭐, 사업, 사어, 삿될 사자요. 사명, 사방편, 사념, 사정, 음, 삿된 선정, 어, 이런 것들입니다. 예. 거기에 정도에는 팔정도를 이야기하면은, 어레이, 거기 삿된 것이 따르게 마련이에요. 삿된 것이 따라다니게 되어 있습니다. 예. 어.
여러 결박을 없애고 생사의 번뇌를 끊고 참된 이치를 보는 것이니 수다원 사람의 밝게 하는 법이니라. 맞들임이 우한이 됨을 보고 가고 옴이 없음을 아나니 사다함 사람의 밝게 하는 법이니라. 수다원 사다함 나왔습니다. 또 삼계를 좋아하지 않고 번뇌가 다함을 구하여 태어나는 일에는 잠깐도 애착하지 않으니 아나함 사람의 밝게 하는 법이니라. 그 다음에 여섯 가지 신통을 얻고 여덟 해탈을 얻어 아홉 선정과 네 가지 변제를 다 성취하느니 그것은 이제 아라한 사람의 밝게 아는 법이니라. 여기서는 설명이 아주 많습니다. 자세하게 설명하기로 하면 많습니다. 그 강설란에 자세히 기록해 놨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성품이 한결같이 연기하는 법을 관찰하기를 좋아하여 마음이 항상 고요하고 만족할 줄 알아 일이 없으며 아는 것을 스스로 얻음을 인하고 다른 일을 말미암지 않고 깨달아서 갖가지 신통과 지혜를 성취하나니 벽집을 사람의 밝게 하는 법이니라. 지혜가 광대하고 모든 감관이 총명하여 일체 중생을 제도하기를 항상 좋아하며 복덕과 지혜의 도를 돕는 법을 부지런히 닦아서 여래의 열 가지 힘과 두려움 없음과 모든 공덕을 원만히 구족하나니 보살의 밝게 하는 법이니라. 이것이 여래니 만일 모든 보살이 이 법에 편안히 머물면 여래의 위 없는 큰 지혜로 밝게 아는 법을 얻느니라. 어, <clears throat> 오늘은 화엄경 공부 이렇게 짧게 에, 끝내겠습니다. 뭐 오늘 또 오후에 기자회견이 있고 또 책이 뭐 이제 어, 슬슬 도착하기 시작한다고 해가지고 뭐 <clears throat> 어, 트럭으로 뭐 책이 뭐 두 대가 오는가 뭐 어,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아마 서울서 내려오려면 밤에 에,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침에 여기 도착할 모양인데 아주 복잡한 일들이 에, 오늘 하루 종일 <laughs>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쯤에서 어, 오늘 공부는 끝내겠습니다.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또 이제 그 다음에 뭐 어, 봉정식 준비한다고 어제도 이제 가서 어, 직접 가보기도 하고 어, 예행 연습도 하고 <laughs> 뭐 등등 그런, 어, 인생 일대에 뭐 가장 큰 일이, 에, 있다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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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생무변 서원도 번뇌무진 서원단 법문무량 서원학 불도무상 서원성 성불하십시다.